로타리는 어떤 단체일까요? 많은 분들이 봉사단체다, 기부를 많이 하는 단체다, 지역에서 활동하는 친목 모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로타리를 다 설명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로타리는 단순히 봉사를 하는 단체라기보다 봉사를 통해 사람과 사회를 연결하려는 공동체에 가깝습니다. 천구백오 년 미국 시카고에서 한 변호사였던 폴 해리스는 이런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 도시에서 살아가며 사람들은 왜 점점 고립되는가? 그의 관심은 처음부터 봉사가 아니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로타리는 친목에서 시작했습니다. 서로 얼굴을 알고 서로의 직업을 이해하고 신뢰를 쌓는 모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로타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관계는 안에서만 머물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공동체는 사회로 확장될 때 의미를 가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로타리는 봉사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로타리의 봉사는 시혜가 아닙니다. 동정도 아닙니다. 로타리가 말하는 봉사는 책임에 가깝습니다. 내가 속한 지역사회에 대해 내가 가진 전문성과 자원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하나의 태도입니다. 로타리는 전 세계에 퍼져 있지만 활동의 출발점은 언제나 지역입니다. 각 나라, 각 도시, 각 마을의 문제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타리는 중앙에서 모든 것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클럽이라는 작은 단위에서 시작해 지역의 필요에 맞는 봉사를 고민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로타리는 정치단체도 아니고 종교단체도 아니며 이익을 추구하는 조직도 아닙니다. 그 대신 직업을 가진 시민들이 공공의 문제에 참여하는 방식을 제안해 왔습니다. 이 점이 로타리를 다른 봉사단체와 구분짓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타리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로타리는 무엇을 했는가? 가 아니라 로타리는 왜 이 방식을 선택했는가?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로타리는 단체라기보다 하나의 생각의 구조, 하나의 공동체 모델에 가깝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채널 로타리 에세이는 바로 그 지점을 하나씩 풀어가려 합니다. 오늘은 로타리가 어떤 단체인지 아주 큰 윤곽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로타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탄생의 배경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로타리 에세이 RI 삼육일공 지구 야겸 백왕기입니다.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